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걸 보려고 하냐면 함수 f가 주어져 있을 때 그 함수 f가 불연속이 되게 하는 점들을 싹 다 긁어 모아요. 그러면 그 점들의 집합은 가산집합이다 라는 것을 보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 정리에서 추가적으로 적어놓은 조건이 뭐냐면 f가 단사함수, 그러니까 f가 증가하거나 또는 감소함수라는 것을 조건에 추가적으로 적어 놓았어요. 만약에 이 단사라는 조건이 없다면 이 정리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표적인 반례가 디리클레 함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디리클레 함수. 이 함수는 어떻게 정의된 함수냐면 x가 유리수일 때는요 일로 정의를 하고 x가 무리수일 때는 영으로 정의를 해요. 이 함수는 불연속이 되는 점이 대체 뭐죠? 그쵸, 실수 전체죠. 이 함수는 모든 점에서 불연속이 됩니다. 따라서 불연속이 되게 하는 점들을 싹 다 긁어 모아라 라고 하면 걔는 실수 전체가 되는 거죠. 근데 얘는 비가산이에요. 가산집합이 아니죠. 따라서 어떤 조건이 추가적으로 필요하냐면 f가 단사라는 조건이 추가적으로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사이고 이 불연속인 점들을 싹 다 긁어 모으면 가산집합이 된다는 걸 보여볼게요. 근데 제가 추가적으로 빠뜨린 부분이 뭐냐면 이 x는요, 그냥 x가 아니고 불연속이 되게 하는 점인데 일종 불연속에 속합니다. 일종 불연속이 되게 하는 점들을 의미해요. 일종 불연속이 뭐냐면 좌우 극한은 모두 존재하는데 연속은 아닌 거예요. 좌우 극한 존재. 근데 이종 불연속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얘는 뭐냐면 좌우 극한 모두 존재하는 게 아니라 둘 중에 하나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좌극한만 존재하거나 또는 우극한만 존재할 때 우리가 이종 불연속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정리는 일종 불연속에 한해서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감안해서 증명을 같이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불연속이 되게 하는 점 x가 일종 불연속이라고 했었으니까 좌우 극한이 존재할 거고요. 이 x가 불연속이에요. 그러면 함수값은 이 여기에는 올 수가 없어요. 왜죠? 여기에 오면 연속이 돼버리잖아요. x에서 불연속이라고 했었으니까 함수값은 이 동그라미 안에 올 수는 없을 거고 있다면 이 널뛰기에서 다른 지점에 있겠죠. 근데 이 경우도 이 정리에서는 생기지 않아요. 왜요? 함수가 증가함수니까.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널뛰기 하는 케이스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좌우 극한이 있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서로 달라야 돼요. 다른데 증가함수니까 이런 형태로 생기는 거죠. 그리고 함수값은 뭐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있을 수도 있는 노릇이죠. 맞나요? 그래서 항상 뭐가 생기더라? 이 격차라는 게 생기더라. 좌우극한이 모두 다르다 보니까 좌극한과 우극한 사이에 격차라는 게 생기더라. 그러면 이 격차가 하나의 구간이니까 여기는 유리수의 조밀성에 의해서 뭐가 있다? 유리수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러면 이 x랑 이 유리수인 점이랑 일 대일 대응을 시켜주면 우리가 이 불연속인 점들을 가산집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이 불연속이 되게 하는 점, 이 집합, 이 A를 공집합이 아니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점 x가 있어서 불연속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좌극한과 우극한은 이렇게 구간이 생길 만큼 띄어져서 나타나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f x 마이너스 좌극한과 우극한은 부등호 관계를 이렇게 가질 겁니다. 그러면 유리수의 조밀성에 의해서 뭐가 성립해요? 그쵸? 이 사이에 유리수라는 것이 있을 거예요. 첨자는 x에 대한 유리수를 찾는 거라서 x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뭘 보이면 이 정리가 성립이 되냐면 함수 파이를 정리할 건데 이 파이가 a에서 유리수로 가는 함수라고 할게요. 그러면 불연속인 점 x에 대해서 그때마다 유리수의 조밀성에 의해서 대응되는 알엑스를 대응시켜 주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일 대 일임을 만약에 보이고 난다면 a의 개수는 유리수의 개수보다 작겠죠. 때문에 우리가 이 집합 A가 가산계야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 대 일이라는 것을 한번 보여보도록 할게요. 아이디어는 뭐냐면 x가 y보다 클 때 이 파이 x, 파이 y가 이런 부등호 관계를 가지고 반대로도 이렇게 되면 파이 x가 파이 y보다 크다. 이 두 가지 경우를 보이고 나면 엑스와이가 다르면 파이 x랑 파이 y는 완전히 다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가 바로 일 대 일이라는 거니까 이 두 가지를 보이면 증명이 끝나겠네요. 그래서 한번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f x 마이너스 얘는 알엑스보다는 작을 거고요. 그리고 f x 플러스 이 우극한은 알엑스보다는 크겠죠. 그리고 y가 x보다 더 큰 점이니까 증가함수라는 것에 따라서 f y 마이너스 y의 좌극한, 그리고 알와이보다는 얘가 당연히 작을 거고 알와이보다는 우극한이 더 크겠죠. 그리고 반대로도 이런 식으로 성립할 수 있을 겁니다. 부등호만 바꿔줘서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엑스와이가 다르면 파이 x, 파이 y가 다르겠구나. 얘가 파이 x고 얘가 파이 y니까요. 파이 y는 같을 수가 없죠.
따라서 우리가 일 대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파이가 a에서 유리수로 가는 함수니까 뭐가 성립한다? 일 대 일이라서 a의 위수보다는 유리수의 위수가 더 크거나 같더라. 때문에 이 집합 A는 가산계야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죠.